자, 지금부터 2편. 여기서 제자를 기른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를 좀 하고 싶은 게 좀 있어요. 누군가는 티칭을 했을 수도 있고, 선생님과 뭐 회사 간의 동료들 뭐 이런 것들, 이런 사람들. 근데 저는 지금 실제로 학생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자에 관한 것을 좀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제자는 제가 가르쳐서 사회로 내보내거나 불완전한 그런 인격체를 완전한 인격체로 만들어서 사회에 내보내거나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불완전하고 잘 모르는 애를 가르치는 거잖아요. 가르쳐서 사회로 내보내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제자라는 게 개념 하나 잡아봅시다. 제자가 무슨 의미예요? 제자? 이 제자는 같은 무용인이에요. 우리랑 같이 무용을 하는 사람이지만 우리가 무용을 더 일찍 시작했는 사람. 제자는 늦게 시작했는 사람. 늦게 시작했지만 길을 모르기 때문에 그 길을 바르게 열어줘야 되는 사람이 선생이잖아요. 그럼 선생과 제자는 잘 생각해보면 누가 먼저 일찍 했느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. 근데 제자를 배출했으면 선생님, 제자들한테 존경받아야 되는 그런 선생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있잖아요. 제자를 제자로 본다니까요. 그냥 제자. 제자가 미성숙할 때 성숙하게 만들어 놓은 후에 사회로 내보내잖아요. 그럼 거기는 완벽한 인격체, 성숙된 인격체란 말이에요.
2km 앞 서부지 톨게이트입니다.
그럼 똑같은 사람.
요금은
그런데 왜 제자라고 생각하냐 이거죠. 제자가 뭘 잘못했어요? 제자가 늦게 한 거밖에 더 없어요. 왜 제자가 선생 눈치를 봐야 되고 선생을 보면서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그럴 필요 없어요. 선생님 보면 즐겁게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그냥 성인이잖아요. 성인. 똑같은 사람의 인격체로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이 제자들을 선생들은 이 제자들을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 반성 좀 해야 돼요. 뭘 자기 거예요? 이 사람 같은 인격체고 같이 무용하는 사람이잖아요. 우리한테 왔잖아요. 우리한테 와서 배웠으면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걸 왜 제자를 잡고 있으려고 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제자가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1km 앞 서부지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1,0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
제자가 제자는 아무 잘못한 것도 없어요. 왜 선생님 눈치를 봐야 돼요? 제자는 그냥 한 마리의 그 새처럼 처음에는 먹이를 이렇게 받아 먹다가 나중에 성숙되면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. 날아갔다가 한 번씩 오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왜 제자가 의무적으로 한 달에 전화를 한 번씩 하면서 의무적으로 스승의 날 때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
600m 앞 서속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2, 2, 9 차로입니다.
그게 나는 너무 답답한 거죠. 그게 누가 그런 법을 만들었어요? 예전에 뭐 스승의 날 있잖아요. 나 이 얘기도 하고 싶다는 거예요. 그러면 학생의 날은 왜 없냐고요. 스승의 날만, 스승만 고생했어요. 학생이 제가 봤을 때 더 고생한 것 같은데, 그걸 가지고 제자, 이 말을 제가 하면은 분명히 들으면서 가시 같은 느낌을 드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
잠시 서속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4원입니다.
저는 잠깐만, 지금 돈 내야 돼요. 학생들도 스승한테 헌신을 다하고 믿고 따르고 그렇게 했잖아요. 근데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. 제자 배출해놓고 나중에 제자가 선생한테 연락도 아예 안 하고 아예 그냥 뭐 남남 같은 그런 상황들이 발생되고 너무 너무 안타까운 거잖아요. 다시 그 선생이라면, 제가 지금 선생으로 있으면서 제자한테 대하는 그 방법을 저는 그렇게 해요. 한 마리의 새라고 생각을 하고 얘가 완전한 인격체가 됐을 때는 멀리 보내주는 거예요. 멀리 더 큰 세상에서 더 멋지게 비행을 하는 거죠. 근데 얘가 멋지게 비행하면은 선생조차도 제자 잘 되는 것을 보고 시기 질투하는 선생도 저는 많이 봤고요. 그리고 제자를 가둬놓으려고 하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. 정말 많아요. 정말 이 한국의 선생이란 사람들. 저는 조금 안타까운 겁니다. 그런 제자와 선생에 관한 관계들. 제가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제자와의 선생의 관계는 그냥 서로 간의 신뢰, 그리고 내가 먼저 무용을 오래 했고 사회로 먼저 나왔는 것밖에 더 없어요. 내가 선생이라고 해서 그 제자보다 훌륭한 건 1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자의 날도 만들어라니까요. 제자의 날을 왜 안 만들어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